강정호도 이거를 서두르느냐, 차분하게 대처를 하느냐.
잡아당겼습니다. 좌측 갑니다.
어!
좌익수 뒤로 쭉쭉 날아갑니다. 석점짜리 홈런. 강정호 선수가 결국에는 영의 행진을 깨뜨립니다. 시즌 자신의 이 홈런을 통해서 드디어 오늘 경기 득점이 만들어집니다. 스리런 홈런포 삼 대 영 앞서가는 넥센 히어로즈.
아무리 넥센의 중심 타선이 최근에 안 맞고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강정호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인데 너무나 정직한 승부를 안지만이 했어요.
그렇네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 승부는 강정호가 좀 참느냐, 저는 유인구 승부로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결국 강정호가 참으면 채워놓고 간다는 그런 계산이 뒤, 어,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너무 정직한 승부였습니다. 공의 움직임이 안지만이 지금 완벽한 상태는 아니거든요.
그럼요.
네, 결국 강정호가 놓치지 않고 자기 풀스윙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강정호. 결국에는 모여있는 볼이 화근이 됐고,
그렇죠. 네.
자, 약간 먹힌 타구 이루수가 따라가면서 처리합니다. 이성열을 처리하면서 이제 마운드에서 내려오는 안지만 선수입니다. 결국엔 실투를 놓치지 않은 강정호 선수. 이게 또 석점짜리 홈런이 되면서 잔잔한 상황에서 균형이 깨지는 석점짜리 홈런이 폭발되면서 넥센이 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이제 삼성의 구 회 초 공격 이어지겠습니다. 목동입니다.